자, 다들 오늘 추석 전날인데 일찍 마무리하고 집에 갑시다.
네. 네.
임영웅 씨한테 투표들 했죠? 석과장.
네?
투표 안 했지?
어, 저 투표했습니다.
진짜로?
네, 저 올해 초에 그 미스터 트롯에서 임영웅 씨한테 투표했습니다.
내가 말하는 건 시월 일일에 하는 이공이공 대한민국 트로트 어워즈잖아.
제 교체였습니다.
지금 뭐 보는 거야? 유튜브 보는 거야?
예, 그렇긴 한데요.
일 안 하고 이 사람이 말이야. 옥경이를 왜 보고 있어? 현지.
네?
당연히 투표했지?
투표요? 아, 무조건 했죠. 혹시 이 사람 투표 다 안 했어요?
우선 투표했지?
왜요?
줘봐.
아, 왜, 왜요? 저 투표했습니다.
자, 보상 보면 응? 임영웅, 임영웅, 임...
아니,
어? 유산슬!
아, 이게 잘못 눌려가지고 터치가.
이 사람들 아직도 우리 회사에 대한 애사심도 부족하고 임영웅 씨에 대한 사랑도 부족해. 우리 회사는 영업실적 이런 거로 평가하지 않습니다. 임영웅 씨에 대한 애정지수로 평가한다고요. 알겠습니까?
네.
시월 일일까지 장미 열심히 모아서 임영웅 씨한테 투표하세요. 알겠습니까?
네.
이공이공 대한민국 트로트 어워즈 어떻게 투표한다고?
미스앤미스터 트롯 어플을 다운받는다.
장미를 충전한다.
임영웅 씨한테 투표한다.
다른 사람 말고 오직 히어로한테만 투표한다.
무얼 믿은 걸까? 부족했던 내게서 나조차 못 믿던 내게 여태 머문 사랑
안녕하세요. 링링입니다. 이번 이공이공 트롯 어워즈 저희 구전녹용이 임영웅님의 인기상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아직 트롯 어워즈에서 영웅님께 장미 열 송이를 전송하지 않으신 분들은 미스앤미스터 트롯 앱을 설치하신 후 영웅님께 소중한 장미 열 송이 부탁드립니다.
무얼 봤던 걸까? 가진 것도 없던 내게 무작정 내 손을 잡아 날 이끈 사랑 최고였어.
감사합니다.
임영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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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영웅.
그대 눈 속에 비친 내 모습 이제는 내게서 그댈 비춰줄게. 굳은 비가 오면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구전녹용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댄 편히 걸어가요. 걷다가 지치면.